안녕하세요. 아리랑농부입니다. 2024년 6월 24일이네요. 우리 수국이들이 이 수국이가 이게 꽃받침이고 진짜 꽃은 여기 있습니다. 요 진짜 꽃은 여기가 있는데 이 암술의 퇴화가 돼서 우리가 이 수국에는 열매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놈의 수국은 까멜레온처럼 색상이 처음과 끝이 다를 정도로 계속 변화를 한답니다. 우리 팝콘 수국이 여기 있잖아요. 제가 이 팝콘 수국도 여기 이렇게 너무 파란이 이쁘죠? 이 녀석은 유난히 파라네요. 이 녀석 팝콘 수국인데 보세요. 꽃받침이 옆에 팝콘처럼 튀겨져 있고 안에가 꽃이 있답니다. 저 안에 끝이 꽃이랍니다. 옆에 있는 것들은 꽃받침이고요. 암술이 퇴화가 돼서 열매를 그래서 맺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여드릴 것은 여기 보세요. 이 녀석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꽃받침, 얘가 꽃인데 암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 녀석들이 퇴화가 돼서 열매를 맺지를 못한다고 하네요. 그런데 제가 보여드릴 것은 열매를 맺지를 못한다 했는데 어쩐 일인지 여기는 제가 심지를 않았답니다. 심지를 않았는데 그리고 삽목한 적도 없어요. 그런데 이거 보세요. 이렇게 세 그루, 네 그루가 지금 여기서 네 그루가 나왔답니다. 분명히 저는 이쪽에다가 씨를 뿌린 적도 없고 씨도 없으니 퇴화가 돼서 열매를 맺지를 못하니까 수국은 씨로 번식을 하는 게 아니라 삽목이나 분주를 해서 번식을 하는데 이 녀석들이 네 그루가 지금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녀석들이 이게 이 수국하고 얘 팝콘 수국하고 얘는 청수국이라고 심었는데 7년 가까이 심은 녀석이거든요. 키도 2m 엄청 커서 이렇게 쓰러진답니다. 너무 커서 쓰러졌는데 이 녀석이 제가 키운 지가 한 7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자주 삽목도 하지 않고 방치한 상태인데 그래서 이렇게 키가 이렇게 크답니다. 우리 팝콘이도 저렇게 크고 빨간색하고 자주색하고 이 하늘색, 파란색이 청보라가 아닌 이쪽에가 이제 중성화가 돼서 이렇게 하얀색을 띠지 않았나. 이거 하늘색인데 처음에는 흰색, 이렇게 흰색으로 피다가 이렇게 하늘색으로 변한답니다. 그래서 수국은 까멜레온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변화무쌍하게 변한다는 거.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세 그루를 얻었습니다. 네 그루. 하나, 둘, 셋, 넷. 제가 삽목도 하지 않고 분주도 하지 않는 이 세 그루가 생겼답니다. 내년에 이 녀석들이 어떤 꽃을 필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두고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는 또 이런 녀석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관찰을 잘 해야겠습니다. 만약에 이 품종이 새로운 품종이 된다면, 새로운 꽃을 피운다면 아리랑농부 이름을 붙여볼까 합니다. 아, 정말 이 녀석들이 산수국도 아닌데 산수국은 씨로 번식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얘는 어떻게 번식이 되는지 한번 관찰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도 해피하고 즐겁고 신나고 재밌는 일이 많이 있으시길 바랄게요. 안녕.